시민들의 확성기 딴지 USA입니다. 김두일 대표님의 목소리 전해드립니다. 윤석열은 지난 3월 7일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LH 직원들의 3기 신도시 투기 의혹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공직 정보를 도둑질해서 부동산 투기를 하는 것은 망국의 범죄이다. 즉각적이고 대대적인 수사를 해야 하는 사안이다. 부정부패는 금방 전염되는 것이고 그것을 막는 것은 국가의 책무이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윤석열의 이 주장만큼은 100% 동의한다. 심지어 윤석열은 전직 검찰총장답게 구체적인 수사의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했다. LH 직원을 전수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돈 되는 땅을 전수조사하고 매입 자금을 따라가야 한다. 개발 계획과 보상 계획을 정밀하게 분석해 돈이 될 땅을 찾아 전수조사해야 한다. 친인척, 가족까지 전수조사해야 한다. 나는 윤석열의 이러한 세부적 가이드라인에도 동의한다. 자, 오늘 강진구 기자가 또 하나의 특종을 취재해서 보도했다. 윤석열의 장모 최은순은 2004년 천안, 아산, 삼성 디스플레이 신도시 개발 계획이 발표되기 3년 전 예정구역 내 공장 부지를 30여억 원에 취득한 후 그 땅이 택지지구로 수용되면서 LH공사로부터 약 100억 원의 보상 차익을 챙긴 사실을 보도한 것이다. 천안, 아산 지역은 윤석열 장모 최은순과 아무런 연고가 없다. 그 지역의 땅을 최은순은 왜 경매에 참여해서 30억 이상을 써내면서까지 낙찰받았을까? 최은순은 그 땅을 낙찰받은 뒤 은행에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약 35억 원의 대출을 받았다. 취재팀은 실제 LH로부터 최은순에게 입금한 통장 내역까지 확보했는데 LH, 한국도로공사 등으로부터 135억 원가량의 보상금이 입금된 것을 확인했다. 정리를 하면 윤석열 장모 최은순은 2001년 누군가로부터 확실한 개발 정보를 듣고 장재리 땅 10필지를 대략 30억 원 초반의 금액으로 낙찰받았고 3년 후에 택지로 수용되면서 LH로부터 약 135억의 보상금을 받아 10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 윤석열의 처가도 볼수록 대단한 집안이 맞다. 최은순은 지금 각종 송사에 바쁘니 다시 사위 윤석열에게로 돌아가 보자. 얼마 전까지 검찰총장이었고 현재는 야당의 유력한 대선 주자로 발돋움한 윤석열이니 비록 시간이 흘렀지만 LH와 연관된 투기 의혹에 대해서만큼은 제대로 조사를 해야 하지 않겠는가. 본인이 그렇게 주장을 했으니 더더욱 말이다. 윤석열 장모 최은순은 어떤 경위로 아무 연고가 없는 천안, 아산, 장재리 땅을 30억 이상 투자해가면서 취득하게 되었는지 소상하게 조사해야 한다. 그 과정에서 불법은 없었는지 혹은 현재 공직자의 가족으로서 문제가 없는지 면밀한 수사를 당국에 요구한다. 끝으로 윤석열의 주장을 한 번 더 반복한다.
공적 정보를 도둑질해서 부동산 투기를 하는 것은 망국의 범죄이다. 즉각적이고 대대적인 수사를 해야 하는 사안이다. 부정부패는 금방 전염되는 것이고 그것을 막는 것은 국가의 책무이기 때문이다.